아, 비 온다. 이게 탕탕. 굽네치킨 짠.
20개. 그럼 이쪽에 그 일주일 정도 있다가 뭐 약을 줘야 된다면서 관리 안 생기게 약 좀 주고요.
예, 예. 배추 밑에 땅에다가 벌레약을 뿌렸냐고요.
아니요.
일주일이 아니고 뭐 심고 바로 물 주듯이 줘야 됩니다.
심고선 바로.
예. 안 그러면은 내일이나 모레나 되면 싹 잘라먹고 없을 거예요.
아, 아,
아, 무는 씨를 심어야 되나요?
예.
무 어떤 거 심어야 돼요?
양이 안 많을 거죠.
예, 우리 조금만.
예, 예, 예. 텃밭에만 조금 심고.
어. 약은?
예, 약은. 약이, 아니에요?
약 치는 거는, 예.
약을 벌레하고 비리하고 다 되는 기거든요.
네. 예.
음,
저희가 기준으로는 물 한 마리 20리터용입니다.
네.
음,
한 마리 한 뚜껑입니다.
아, 예, 예, 예.
음.
하셔갖고 어떻게 주시냐면은 물 주듯이 흠뻑 물을 준다 생각하시고 해가지고 일주일에 10일 간격으로 한 서너 번 해주셔야 돼요.
네. 네, 네, 네.
정말 심고 바로 해주면 좋지.
심고 바로 해줘야 돼요.
밑에 왜냐면 지금 땅에 벌레가 엄청 많거든요.
아, 그죠.
그렇죠.
예.
아, 비가 오락가락 해가지고.
나도 오락가락한다.
<laughs> 왜?
페인트 칠할까 말까, 칠할까 말까. 그래가 지금 그쳐가지고 칠하고 이제 또 언제 올지 모르잖아.
응,
면이 거칠어가지고 페인트도 많이 묻고 칠하는데 시간이 걸리네.
응, 응, 응.
아이고.
아유, 오늘도 막걸리입니까?
그렇지요. 네.
오늘 제목은 라이스 페이퍼 만두.
이 뭡니까, 그런데? 아, 라이스 페이퍼.
아침에 이제 우리 월동 준비, 배차 기념, 배차 신고 무 신고.
배차 신고. 응?
페이퍼가 쫀득하죠, 그죠?
맛있네? 내가 만두 속이네.
이게 그냥 속이 맛있으니까 쫀득하면서 괜찮네.
맛있네. 괜찮다. 맛있다.
오늘 오후도 즐겁게.
아. 이 앞에 이제 검은색으로. 어째 이제 끓음이 올라오니까, 그래서 이제 검은색으로 이렇게 칠해주면 좋겠어요.
아, 이쁘다. 네. 검정과 크림색의 조화. 조화 맞나?
안 올리는 듯 하면서 올리는 그런 게 있단 말이야.
무슨? 그림 좀 그리셨습니까?
음? 아니요. 길이었죠.
그림 좀 기리셨습니까? 예. 완전 검은색이 아니다. 진회색이다. 저번 주에 모기장이 없어가 다 뜯겼는데 오늘은 괜찮을까요?
<laughs> 아, 그때는 모기 파티하는 날이었었고,
네, 모기한테 회식을 조금 시켜줬죠?
시켜줬지.
네.
아, 비 온다. 아이고, 딱지 왔어. 응? 네, 대령했습니다. 도시락 드세요. 맛이 있습니까? 멸치는 네가 다 먹어서 없어요. 멸치 네가 저 구멍으로 들어가서 다 먹었지? 응? 궁디팡팡. 궁디팡팡. 아, 미안, 미안.
이거 우리 애플 수박입니까?
응.
맛있네.
그러니까 이제 조금만 늦게 땄으면 상할 뻔한 거.
아하.
오늘 잘 땄어.
맛있습니다.
네.
잘 먹었습니다. 응?
네.
이야, 오케이. 산청군네치킨? <laughs> 아, 이게 산청군네치킨입니까?
네.
네.
얼른 뜯어보입시다.
우와. 자, 굽네치킨 짠.
굽네 치킨 짠.
짠.
많이 뜨겁네요.
뜨겁다니까요. 어이구, 참네. 크로스.
크로스.
<laughs>
<laughs> 속에 간이 너무 잘 됐다.
역시 맛있다. 잘 익었지요? 네, 잘 익었지요?
와. 어우, 감자 맛있겠다. 와.
내가 한 입 베면서. <laughs>
<laughs> 앞으로 우리는 전부 다 화덕에 다 집어넣으면 됩니까?
모든 음식은 화덕으로.
모든 음식은 화덕으로.
화덕으로, 화덕 속으로.
네, 네. 무조건 그러면 화덕으로 넣는 걸로, 화덕 속으로.
네네.
네.
밥도 내일 그냥 화덕으로 그냥.
밥도 넣을까요?
밥솥에 넣으세요, 그냥. <laughs> 전기 꼽을 필요 없습니다.
꼽을 필요 없어요?
아, 그냥 밥솥에 그냥 넣으세요.
<laughs>
아.
칠리 소스 한번 찍어 먹으세요. 맛있어. 약간 양념치킨 맛으로 먹으려면 칠리 소스를 찍어 드시면 돼요. 굽네 치킨을 흉내내서 했는데 그거하고는 다른 맛이 났어.
그지?
일단은 맛있으면 됩니다.
네.
예, 맛은 있어.
<laughs>
맛은 있는데 2% 부족해.
먹어볼 거야.
2% 부족하다고. 연구 좀 하셔야 되겠습니다.
네, 연구하겠습니다.
네.
연구비 좀 주세요.
뭔가 2% 부족해. 후식이 필요하다. 매콤함이 부족하다 해야 되나? 양념치킨에 익숙한 건가? <laughs>
그래.
매콤한 게 땡기네. 딱지, 니 거기 올라가서 그거 모기장 뜯어놨지? 응? 안 내려올 거야?
오늘 범인 확실히 잡았네.
범인 잡았어.
그래.
범인 딱 잡았다.
딱지 맞네.
니 그 자리 구멍 많이 나 있더라. 어? 야.
다음에 저겁니다. 뭔가 깔끔하게 정리되는 것 같은 기분 있잖아. 어?
2% 플러스 내가 100%.
<laughs>
오케이, 오늘 100%입니다. 만족. 손님 오셨네요. 딱지 왔어요? <laughs> 아침밥 먹으러 왔어? 딱지야? 추루 줄까 말까? 배고파요. 팽이 남은 거 어제 만두 속에 넣고요.
거기 있을 거야? 응? 식탁 밑에 꽃게탕이 나왔습니다. 걔가 지금 철이잖아. 쑥게.
살.
쑥이 살이 꽉 찼어. 맛있긴 한데 그지?
그러니까 맛은 있는데 참,
이 뜯어몰라니까 이게 입장이 곤란하죠.
상당히 입장이 곤란하지.
응? 한 밥 두 공기 먹겠습니다. 꽃게탕 이거 해장국으로도 참 괜찮겠네요. 국물이 시원합니다.
괜찮지?
아, 꽃게 3마리 이거 커가지고 많다 했는데 우리 거의 다 먹어간다 지금. <laughs> 순삭하겠는데 오늘도. 뭐 딸 거 많습니까? <laughs> 왕수쿠리 가져왔네.
이거 큰 거 다 따버리려고.
<laughs> 상추 일주일 만에 조금 올라왔다.
많이 올라왔네.
그치. 우리 오이도 조금 컸습니다. 요 상추는 지금 딱 먹음직스럽게 크고 있다. 크기가. 와, 상추가 처음에는 비실비실해가지고 <laughs> 약간 더디긴 했다 처음에, 그자?
야자수가.
<laughs> 적게자는 크기만 야자수 이파리로 크고 맛은 봄보다 못하더라.
예. 원하지. 좀 원하더라.
고추가 가지가 지금 계속 옆으로 나면서 엄청 많이 달렸다니까. 처음보다.
우메.
추가.
잠깐 두자 뿌리만 나겠다.